스펙트라 차량 이십만 킬로 조금 덜 운행하셨고 지금 고객님께서 문의를 주셨는데요. 어, 이 차량 지금 제가 곧 운전해 볼 거고, 어, 차량 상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
아, 그래서 연관.
어, 이 차는 저희가 지금 매입하고 하는 것보다 이게 수출이 불가능한 상태이기 때문에 어, 저희 구독자님 혹시 마음에 드시는 분 있으시면 좀 저렴한 가격으로, 네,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. 예, 예. 아, 공삼 년식 스펙트라가 요게 잘 판매가 어, 지금 많이 되는 모델은 아니거든요. 뒷타이어는 좀 많이 달아 있는 상태고 앞 타이어는 조금 남아 있고요. 그리고 앞쪽에 약간의 부식이 있습니다. 네. 뒤쪽도 약간 부식 올라오려고 하는데 이런 부분 감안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키고 차가 세워져 있었는데 시동이 잘 걸리는지 볼게요. 어, 시동 잘 걸리고요. 키로수 이십이만 킬로 탄 차량. 어, 요 차량은 지금 현재 가격은 어, 팔십만 원입니다. 어, 차 가격, 네, 아주, 아주 저렴한 차량이고요. 구독자님께서 지금 저희가 매입 전이기 때문에 바로 구매하실 분 있으시면 언제든, 어, 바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